우리가 논어 집주를 읽습니다. 논어 집주를 읽는데 논어라고 하는 것은 공자 문화에서 기록한 책의 명칭이죠. 명칭인데 이 론이라는 이 글자 속에는 론이라는 글자 속에는 논리의 뜻도 있고 이것이 구르다 수레바퀴 륜자 이것이 세상에 계속 전해지는 것이 끝이 없기 때문에 수레바퀴 륜자의 뜻도 있고 온갖 이치를 내포하고 있어서 이치리자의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론 속에는 논할론의 뜻도 있고 차례론의 뜻도 있고 이치론의 뜻도 있습니다. 어라고 하는 것은 답술할 어기 때문에 주고받는 말을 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자 문화, 공자께서 당신 제자들과 또 당시 사람들과 주고받은 말들을 제자들이 기록해 놓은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이것을 논어라고 이렇게 명칭을 했습니다. 집주라고 하는 것은 주자가, 주자가 서술한 주를 명칭하는 것인데, 이것은 주자가 그 송나라 유하, 유가의 십일 가의 그 주를 주에서 좋은 점을 추리고 그 다음에 그 논어 주소본에서 중요한 점을 추리고 또 자신의 학설을 거기다 덧붙여서 집주라고 명칭을 붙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 나온 논어 집, 논어주에서는 주자주가 가장 집대성할 수, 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자주가. 그 외에 뭐 지금 뭐 여러 주가 있지만은 그만 하, 못합니다. 논어 집주 서설부터 들어가겠습니다.